예년보다 일찍 찾아온 무더위에 수박을 찾는 사람이 늘었습니다. 수박은 저도 참 좋아하는 과일인데요. 조선시대에는 귀족 과일이라고 해서 수박 한 통이 쌀 40kg의 가격에 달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과일이죠. 수박은 약 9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여름철에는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두통과 집중력 저하, 피로감이 나타날 수 있지요. 그럴 때 시원한 수박 한 조각 먹으면 수분을 보충할 뿐만 아니라 갈증을 해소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하지만 이런 수박도 음식을 잘 가려가며 먹어야 하는데요. 잘못 먹으면 오히려 치매와 암에 걸리거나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수박과 함께 먹으면 궁합이 좋은 음식과 수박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까지 한 번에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수박을 더욱더 건강하게 먹는 법까지 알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수박의 붉은색은 라이코펜과 카로테논이라는 색소 때문인데요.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노화 예방, 항염 작용을 합니다. 수박은 또 이뇨 효과가 있고 신장병에도 좋은데요. 이는 신장에 자극이 적은 과당과 칼슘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뇨작용을 통해 급성 신열, 만성 신염에 효과가 있습니다. 고혈압, 심장병에 일어나는 부종에는 특히 효과가 좋답니다. 또한 수박 씨에는 리놀렌산이 많이 들어있어 수박을 주스로 만들 때 씨도 함께 넣어 그것을 마시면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미국 플로리다 주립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박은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수박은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데요. 수박 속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 성분은 노화를 방지합니다. 정말 수박의 효능이 어마어마하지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수박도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는데요. 수박 화채. 아니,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수박 화채인데 수박 화채를 먹지 말라니 정말 놀라셨지요? 수박 화채에 들어가는 이 재료 때문입니다. 바로 사이다, 연유, 우유, 멜론입니다. 사이다와 연유는 화채에 같이 넣어야 맛있긴 하지만 수박의 좋은 성분을 사이다의 탄산이 체내에 흡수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연유 또한 체내 흡수를 방해합니다. 가끔 수박 화채에 멜론을 같이 넣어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도 자제해야 합니다. 멜론은 차가운 성질의 과일이기에 지나치게 섭취하면 복통, 설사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수박 화채에 우유도 가끔 넣어 드시지요. 수박과 우유는 개별적으로는 매우 영양가가 높지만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수박은 물 함량이 매우 높아 위액을 희석시키는 반면 우유는 소화가 느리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소화 불량이나 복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유 또한 수박의 좋은 성분의 흡수를 방해한답니다. 이런 재료가 들어가는 화채보다 그냥 신선한 수박을 섭취하는 것이 제일 좋겠지요. 탕수육. 느끼한 튀김을 먹고 나면 수박 같은 과일을 찾게 되지만 수박의 수분이 위액을 희석해서 튀김 요리의 소화를 방해합니다. 튀김 자체가 소화가 느린 음식인데 수박의 즙이 소화액을 차갑게 하기 때문에 소화 불량이 일어난답니다. 삼겹살. 수박과 치즈, 버터, 고기 등 고지방 식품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수박의 수분과 당분이 고지방 음식과 결합하면 소화가 어려워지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위경련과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답니다. 오렌지. 수박과 오렌지, 레몬 같은 감귤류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데요. 수박은 알칼리성 식품이고 감귤류 과일은 산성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위산 과다 분비를 촉진해 속쓰림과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답니다. 고칼륨증 환자라면 수박 섭취에 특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특히 신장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라면 수박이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여 고칼륨혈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박은 성질이 찬 과일입니다. 몸이 차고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 설사를 자주 하고 아랫배가 차가운 소음인 체질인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수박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블루베리. 블루베리에는 식이섬유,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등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런 블루베리를 수박과 함께 섭취하면 블루베리의 항산화 작용이 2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포도. 포도 역시 몸속 나트륨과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수박과 포도를 같이 먹게 된다면 신체의 노폐물 배출과 에너지 공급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어 건강을 2배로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 수박의 라이코펜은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을 주는데요. 토마토 역시 라이코펜이 많아 전립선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할 경우 전립선암 발병률을 35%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하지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수박을 섭취할 때 대부분 사람들이 수박씨를 뱉어내는데요. 수박씨는 단백질 함유량이 씨앗 가운데서 최고 수준으로 해바라기씨, 땅콩, 잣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성인병 예방에도 탁월하답니다. 수박씨를 버리지 말고 모아서 씻어 말린 뒤 볶으면 견과류와 같은 식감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수박 껍질은 콩팥 기능이 떨어지거나 몸이 자주 붓는 사람에게 효과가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수박 껍질을 이용한 피클, 절임, 수박 껍질 차 등을 이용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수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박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기억나시나요? 사이다, 우유, 연유, 튀김류, 고지방식품, 감귤류와 먹을 때 주의해야 하고요. 블루베리, 포도, 토마토, 수박씨는 같이 섭취하면 매우 좋습니다. 아직도 무더운 여름이 한참인데요. 수박을 똑똑하게 섭취하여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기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 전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다시 만나요.